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법령 및 실무 장석태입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에는 어, 중개업자서부터 공부하겠습니다. 용어의 정의, 어, 지난번에 두 가지 용어의 정의했습니다. 중개하고 중개업 했죠. 이번에는 중개업자 하겠습니다. 중개업자는 키워드가 등록입니다. 등록입니다. 이 법에 의하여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자, 그쵸? 중개업자의 키워드는 뭐라고요? 중개업자는 등록을 한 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자라고 해야 됩니다. 거기를 말장난 해봅니다. 등록을 신청한 자, 등록증 교부받아서 교부받은 자 또는 중개업을 영위하고 있는 자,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개설 등록을 한 자 또는 여기를 어, 이 법에 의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공인중개사를 말한다. 역시 X. 예? 등록을 한 자. 자, 현재 음, 우리 법에 의한 중개업자 종별은 몇 가지가 있습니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제일 숫자가 많은 게 누굽니까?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입니다. 그렇죠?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입니다. 굳이 정의하자면 공인중개사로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자, 그렇죠? 제일 숫자가 적은 게 누굽니까? 법인인 중개업자입니다. 그렇죠? 법인인 중개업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중개업자인 법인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중개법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 같은 말입니다. 자, 법인으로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자입니다. 그리고 제일 어, 숫자가 적은 건 법인인 중개업자. 그리고 누가 있습니까? 부칙 육 조 이 항의 중개업자가 있습니다. 옛날에 이 양반들을 뭐라고 불렀다고요? 중개인이라고 불렀습니다. 현재 우리 법에 의한 중개업자 종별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종별을 바꿔서 업무를 행하고자 합니다. 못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예컨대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가 법인인 중개업자로 종별을 달리하여 업무를 행하고자 합니다. 가능합니다. 또는 부칙 육 조 이 항의 중개업자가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로 종별을 바꾼답니다. 가능합니다. 그러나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가 부칙 육 조 이 항의 중개업자로 종별을 바꾸고자 합니다. 이렇게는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이거는 새로 나올 수 없는 종별이라고 그랬죠. 기득권 보호 차원에서 옛날에 증 없이 중개업을 하는 자에 대해서 계속 중개업을 하도록 배려받은 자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새로 나올 수 있는 종별은 아닙니다.
주의하실 것은 어떤 시험 문제에 별말 없이 중개업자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면 이때 별말 없는 중개업자는 이 법에 의한 중개업자를 말하는 겁니다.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중개업을 하는 자 또는 다른 법률의 규정에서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 즉 특수법인은 머릿속에서 아예 지우시기 바랍니다. 별말 없는 중개업자 그러면 이 법에 의한 중개업자만을 말합니다. 특별히 시험 문제에서 출제자가 특수법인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자 할 때는 그 의도를 드러냅니다. 예컨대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중개업을 할 수 있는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지 않고 중개업자가 이렇게 나오면 이 법에 따른 중개업자입니다. 따라서 자, 예를 들어서 중개업자가 분사무소를 둘 때, 중개업자가 분사무소를 둘 때 책임자는 공인중개사야 됩니다. 이런 말이 있다. 틀리다 맞다? 맞습니다. 예? 중개업자가 분사무소를 둘 때 그때는 법인은 중개업자겠죠? 책임자는 공인중개사여야 됩니다. 맞습니다. 특수법인은 예외가 인정됩니다만 그 특수법인은 머릿속에서 지우세요. 만약에 특수법인까지 염두에 뒀다면 표현을 달리하겠죠. 법인은 중개업자는 물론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중개업을 할 수 있는 자들도 분사무소의 책임자는 공인중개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의도를 드러낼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중개업자 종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법에서는 얘네들을 이렇게 부르곤 합니다. 얘는 법인인 중개업자라고 부르고요. 얘네들을 법인이 아닌 중개업자 이렇게 부릅니다. 법인인 중개업자 그리고 법인이 아닌 중개업자 이렇게 부릅니다. 법인이 아닌 중개업자에는 누구누구가 있습니까?